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성주간의 가장 극치를 이루는 성삼일의 첫째 날 성목요일입니다. 성목요일의 전례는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가장 중요한 사건인 수난과 죽음과 부활, 이렇게 이어지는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에 이르는 예수의 생애를 묵상하는 첫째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세 날을 성삼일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서 이 성주간에서 가장 중요한 날로 여겼습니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성주간의 예저, 예식에 교인 여러분께서 참석을 하지 못하지만 오늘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예식의, 예식을 보여드림으로써 예식에 함께 참여하는 그런 날을 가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성목요일은 최후의 만찬이라는 사건으로 불려지지만 우리 그리스도교인들에게는 최초의 성만찬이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식을 성만찬 제정 예식이다, 이렇게 이름을 부르기도 합니다. 성목요일은 예루살렘 입성 때 보여준 군중의 환호, 호산나 다윗의 자손 하는 그런 환호 때문에 성전 당국과 그리고 헤롯의 비밀경찰, 그리고 로마 제국, 이렇게 예수를 중심으로 거대한 권력의 집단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때 당시 모든 사람들에게 메시아로 알려진 예수님을 중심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갖가지 이해관계에 따라 예수님을 대하는 다른 태도는 결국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들이 만나게 됩니다. 지금도 그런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늘을 향한 수직의 선과 수평의 선이 만나는 십자가입니다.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지점은 바로 우리 모두가 다 자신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 움직임의 수렴점, 움직임의 궁극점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십자가의 사건을 향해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목요일의 장소는 마가의 복음, 마가의 복음을 쓴 마가의 다락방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이유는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마련한 자리라고 하는 뜻, 의미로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다락방에서는 이렇게 오늘 최후의 만찬, 즉 최초의 성만찬이 이루어져서 거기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예수님이 붙잡, 붙잡혀가는 겟세마니 기도로 이어지고 십자가로 이어지는 그런 사건이 출발된 그런 방이기도 했고, 그리고 부활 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모여있던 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벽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방이죠. 그리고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때 제자들 백이십 명이 모여있을 때 성령이 강림한 사건이 일어난 중심 장소, 그것이 바로 이 다락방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다락방을 미리 마련해 놓으라고 분부하시고, 그래서 거기에서 유월절 만찬, 즉 아, 파스카 식사를 마련하셨습니다. 이 식사는 유대교의 관습으로는 그저 명절날 먹는 아, 무교저, 무교병을 먹는 그런 식사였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이 살아있음을 죽음으로써 증명하기 위한 마지막 날이기도 했기 때문에 그날은 우리 그리스도교인들에게는 아, 새로운 우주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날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파스카 신비라고 하는 말은 이제는 유대교의 과월절의 신비가 예수님의 부활의 신비로 이어지는 그런 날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목요일날 예식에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한 그 자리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우리가 재현합니다. 가장 중요한 사건은 성만찬을 제정한 사건입니다. 즉 빵을 떼시고 그리고 포도주를 나눠줌으로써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암시하셨고, 거기에서 제자들이 바로 결단을 하게 만들려고 이렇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아, 뿔뿔이 흩어지거나 아, 배반했죠. 유다의 배반은 바로 예수님을 십자가로 이끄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발을 씻겨주는 그런 아, 세종례를 행합니다. 유대인들의 관습에 밥을 먹기 전에 손을 씻는 예식이 일반, 일반적인 관습이었는데, 예수님은 발을 씻으심으로써 이제 이것을 우리의 영혼을 씻는 그런 거룩한 식사로 승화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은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께 새로운 유대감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와 일치됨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니 동산에서 피와 땀을 흘리는 그런 기도를 하는 동안에도 제자들은 졸고 있었습니다. 이 겟세마니 기도는 오늘 목요일 예식에서 성체 수직이라고 하는 그런 예식으로 이어집니다. 이 성체 수직은 예수님이 피땀을 흘리면서 그 고통당하는 그 순간을 기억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 겟세마니 기도를 성체 수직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기억함으로써 우리의 기도가 예수님의 고통에, 고통과 연결되어 있고 하나된 그런 기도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목요일은 이렇게 밤샘 기도로 이어지지만 우리 교우님들은 각자의 집에서 단 몇 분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와 땀의 고통과 번민을 이해하시고 함께 그 기도에 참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또한 이 식사 자리에서 마지막 부탁의 말씀, 유언의 설교를 해주셨습니다. 그 유언의 설교의 핵심은 바로 내가 아버지와 하나인 것처럼 너희도 하나가 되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있는 것처럼 내와, 나와 아버지가 하나인 것처럼 나, 나와 너희는 하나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듯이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치됨, 하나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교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그것은 먼저 하느님과 일치를 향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또한 고통당하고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옆에 있는 동료들, 함께 가는 제자들과 하나가 되는 기도입니다. 이, 이 기도가 바로 겟세마니 기도에서 나타난 것이죠. 이렇게 성목요일은 우리 그리스도교의 모든 가장 중요한 요소들을 다 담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이라고 하는 사건으로 이어지는 그 첫 번째 발을 뗀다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식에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함께 참여하시면서 성목요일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